교통지옥, 깡통 전세 천국, 이런 수식어가 강서의 수식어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오십칠만 주민의 보금자리인 강서는 청년 인구 비중이 높은 가능성의 도시입니다. 그리고 한강을 따라서 이어지는 야트막한 산이 어우러진 생태 도시이기도 합니다. 더 좋은 동네는 어린이와 노인, 그리고 반려동물, 장애인 모두가 안전하고 편안하게 살 수 있는 그런 동네여야 합니다. 그리고 그런 동네를 만들기 위해 애써온 주민의 의사가 반영되는 그런 동네여야 합니다. 저는 그런 주민의 목소리를 담아서 과감한 정책을 만들고 기후재난에 대응할 수 있는 녹색 정치를 채우겠습니다. 아, 네, 이렇게 일요일에 시간을 일부러 내서 먼 길 와주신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저는 제 진솔한 이야기로 제 이야기를 좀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어, 앞서 설명해 주셨는데 저는 강서구에서 자랐습니다. 유년기, 청소년기, 이십 대 시절을 제가 보낸 곳이 바로 여기 강서구입니다. 과거에 비해서 강서구는 정말 더 잘 살게 되었습니다. 더 살기 좋아졌고 어두운 골목길이 더 밝아졌고 또 울퉁불퉁했던 인도가 어, 정비가 되면서 평평하게 잘 다닐 수 있는 길이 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살아온 화곡동은 여전히 어려움이 많습니다. 전국에서 전세 사기가 가장 많이 나온 지역이 바로 화곡동입니다. 그래서 어떤 강서구 의원은 이런 제안을 했습니다. 이름을 바꾸자, 동 이름을 바꾸자는 제안을 했습니다. 어떤 주민들은 동의하시겠죠. 하지만 제가 생각하기에 중요한 건 동 이름을 바꿀 건가 말 건가 하는 게 아닙니다. 저 김유리는 모두가 더 안전하고 일상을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강서구 화곡동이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교통지옥, 깡통 전세 천국, 이런 수식어가 강서가, 강서의 수식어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오십칠만 주민의 보금자리인 강서는 청년 인구 비중이 높은 가능성의 도시입니다. 그리고 한강을 따라서 이어지는 야트막한 산이 어우러진 생태 도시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여섯 개의 지하철 노선이 지나는 공공교통의 도시여야 합니다. 저 김유리는 동네에서부터 변화를 만들고 또 일상에서 녹색 정치를 실현해온 그런 주민들과 함께 이 강서를 안전하고 평등한 도시로 만들어가고 싶습니다.
강서를 살기 좋은 동네로 만들기 위해서 애써온 주민들이 많이 계십니다. 까치산에서 공동육아를 시작하고 화곡 본동에서 전환 마을을 만드신 분도 계시고요. 또 아까 인사해 주셨던 강서 양천에서 태양광 발전 협동조합을 하면서 에너지 전환에 힘쓰고 녹색 정치를 지역에서 실천해온 주민분도 계십니다. 이현주 선생님, 네, 강서에서 읽어주신 녹색 정치 제가 앞으로 이어나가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아까 또 인사해 주셨던 어, 한정희 대표님, 여기 근처에 그 강서 양천 여성의 전화가 있습니다. 어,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시작하셨고요. 어, 가정폭력 예방 캠페인을 시작으로 더욱 안전한 동네를 만드는 일들 계속해서 해오셨습니다. 이런 의미 있는 자리에 함께 해주셔서 참 든든합니다. 저 김유리가 생각하는 좋은 동네는 단지 화곡동의 이름을 바꾸고 전 구청장이었죠. 김태우가 외치는 화곡을 마곡처럼 개발한다고 해서 좋은 동-, 동네가 되는 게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더 많은 주민이 자동차를 소유하고 아파트를 줄지어 세운다고 해서 조-, 좋은 동네가 되는 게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더 좋은 동네는 어린이와 노인, 그리고 반려동물, 장애인 모두가 안전하고 편안하게 살 수 있는 그런 동네여야 합니다. 그리고 그런 동네를 만들기 위해 애써온 주민의 의사가 반영되는 그런 동네여야 합니다. 저는 그런 주민의 목소리를 담아서 과감한 정책을 만들고 기후재난에 대응할 수 있는 녹색 정치를 채우겠습니다. 이제는 많은 시민이 기후위기를 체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안타까운 것은 그 위기의식이 선거에서의 표로 이어지지는 않습니다. 빨강과 파랑만이 아니라 나를 대변할 수 있는 다양한 정치인이 나와준다면, 그리고 기후위기에 대응하는 진정성 있는 대안정당이 나와준다면 유권자는 분명히 반응해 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녹색당 서울시당 공동대표로서 기후 불평등 의제를 중심으로 해서 정책을 논의하고 현장에서 연대해왔습니다. 그래서 그 경험을 토대로 불필요한 정쟁은 밀어내고 그 자리를 기후재난에 대응하고 삶을 지키는 정책으로 채우고자 합니다. 기후위기 시대에 필요한 대안정치, 더 녹색으로 더 안전한 강서 만드는 그런 이야기 계속해서 해나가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자리해주신 정의당, 진보당, 그리고 노동당, 제가 녹색당 후보로서 감히 제안드립니다. 최초의 기후정의정부, 이제 정말 등장해야 합니다.
기후위기 해결을 제일 순위로 우선하는 정책을 만들고 그 내용으로 시민을 만나고 대안을 만들어내는 정치 이제 보여주어야 합니다. 지난주에 진보 삼 당이 녹색당의 기후 후보 단일화 제안에 응답해 주셨습니다. 어, 참 어려운 과정이라는 걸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절실합니다. 정치 혐오가 만연하고 기후위기 이야기하지만 뒤돌아서는 아주 반대되는 방향으로 정치하는 그런 양당 정치가 판을 치고 있습니다. 책임지는 정치, 그리고 주민과 소통하는 정치를 보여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 절실함에 진보 삼 당이 다들 공감하고 계시다고 생각합니다. 고맙습니다. 기후위기와 불평등을 해결하는 서울의 첫 번째 기후정의 도시가 강서의 또 다른 이름이 될 수 있습니다. 저 녹색당 김유리 후보 그 길을 오십칠만 강서구민과 함께 걷고 싶습니다. 그리고 진보 삼 당과 함께 기후정치 만들어갈 단일화에 온 힘을 다하겠습니다. 삶을 지키는 기후구청장 녹색당 후보 김유리의 개소식에 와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녹색당 창당 십이 년 차입니다. 그동안 갈고 닦아온 빛나는 정책으로, 그리고 기후위기 시대에 가장 선명한 대안으로, 또 강서를 잘 아는 녹색당 정치인으로 강서구민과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